여기 어디선가 들려오는 비명 소리를 따라서 이동하고 있는 한 남성. h hey. e can you hear me? Sorry, can you r e a t t h 이때 정체 불명의 생명체가 이 남성에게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이에 극도로 겁을 먹은 주인공은 죽 i 살기로 도망치기 시작하는데요. 도대체 이 남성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소름 끼치고 잔혹한 오늘의 백룸 이야기 바로 들어보도록 하죠. 알수 없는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미지의 세계에 갇힌다는 백룸. 그곳에서 갇힌 사람들은 모두 동일하게 노란 벽지로 되어 있는 알수 없는 공간에 갇히게 되죠. 그리고 이 기분 나쁜 공간에서 여태껏 보지 못한 소름돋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적도 없이 백룸에 갇혀 실종되는 사건이 벌어지자 백룸에 대한 정체를 알수 없었던 사람들은 사라진 사람들을 찾지 못하고 결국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남겨지고 있었죠. 그런데 그 중에서 이 백룸의 존재를 알고 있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백룸에 대해 연구하는 이 비밀 단체는 끝없는 노력 끝에 드디어 성공적으로 외부 세계와 연결되어 있지 않은 무한한 공간 백룸을 이 세계와 연결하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뛰어난 연구원들을 모집해서 소름 캐치는 이 백룸을 조사하기로 하죠. 오늘은 매우 중요한 임무를 하는 날이었죠. 바로 한 번도 탐색하지 못한 장소로 이동하여 더욱 더 탐험 거리를 넓히는 중요하고 위험한 임무였습니다. Sorry, 시간이 지나고 앞으로 전진하고 있었던 한 연구원이 동료들을 급하게 부르는데요. 그곳에 가보니 모두들 처음 보는 광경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그곳은 바닥에 상당히 깊어 보이는 정사각형의 구멍들이 일정한 간격으로 뚫려 있는 장소였습니다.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교하고 현대식 구조로 되어 있는 공간. 주변에 있는 연구원들이 난생 처음 보는 이 구조물에 대해 많은 이구심과 호기심을 가지고 있을 즘 건너편에서 하나의 문을 발견하는데요. 여기서 멈춰야 할지, 건너야 할지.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처음부터 계속 선두로 향하고 있던 한 연구원이 목숨을 걸고 건너편에 있는 문을 향해 앞으로 나아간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가까스로 문 건너편으로 들어간 연구원. 그연구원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신기한 광경을 목격했는지 카메라를 들고 있는 주인공을 부르기 시작하는데요. 얼마나 깊은지 알수 없는 구멍들 사이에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아가는 주인공. 그때 누군가 그 구멍 속에서 주인공의 어깨를 잡아당기는 것처럼 아래로 떨어지고 맙니다. y o d i t n j u r e d I think I pulled something in my shoulder. I'm a, I'm a bit dizzy but no, no I'm fine. 주인공이 떨어진 곳은 또 다른 백룸들로 이루어진 공간이었죠. 그렇게 홀로 낙오가 된 주인공은 겁을 먹은 채 동료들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Hold on, I need to see you. If... n nope. The opening comes out through the wall, but it's too high. Okay, just stand by and stand by Got it. Is the camera intact? Seems to be fine. I'm recording, but who knows what the output will be like. Do we have another camera? I need to get this. It has to wait. This takes precedence. Just throw down the guideline with the weight attached. I can use it to climb up. Just tried that. 이때 갑자기 어디선가 소름 끼치는 비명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합니다. 어, right. I, I don't know. 하지만 그 소리는 주인공한테만 들렸고 위에 있는 동료들한테는 들리지가 않았죠. I think there's somebody down here. What? I hear yelling. Like a person is yelling. What? A person? Yeah. That makes no sense. Are you sure you're not just hearing us? 동료들은 주인공한테 가지 말라고 말리고 있었지만 이 남성은 마치 누군가에게 s 린 것처럼 그 비명 소리를 향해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렇게 동료 연구원들과 무전으로 상황 여부를 주고받고 있던 도중에 미문의 터널을 발견하게 되고 그 공간을 조심스럽게 가보는데 그곳은 놀랍게도 전형적인 미국식 주택이 모여 있는 작은 마을의 모습을 하고 있었죠. Oh 그리고 이소름돋는 공간을 홀로 탐색하기 시작하는데요. h e l l 이때 집 안에서 더욱더 선명하고 애타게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주인공은 그 소리를 따라 주택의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데 Can you hear me? 그곳에는 놀랍게도 사람의 흔적이 묻어 있었죠. 이에 분명 이곳에 사람이 있다고 확신한 주인공은 더욱 더 깊숙히 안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하죠. 다른 사람이라면 미치지 않고서야 절대 그곳에 들어가지 않고 동료들을 기다리고 있을 테지만 이 주인공은 마치 누군가에게 홀린 듯 홀로 소름끼치는 공간을 파헤치고 있었죠. I think been down here. Down there? Hey! Can you hear me? 이때 저 멀리서 이상한 괴 생명체가 괴음을 지르며 주인공한테 달려오기 시작합니다. Right. 알고 보니 그 주택 안에서 이 용건을 애타게 부르짖던 존재는 미지의 백 룸이라는 공간에, 생존자들을 유인해서 사냥하는 괴물이었죠. 괴생명체는 극도로 공포스러운 괴음을 지르며 주인공을 끝까지 쫓아오기 시작했고. 정말 긴박한 순간. 동료들이 구멍으로 내려준 받초를 통해 무사히 빠져나오게 되면서 오늘의 백룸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나게 됩니다. 마치 이승과 저승 세계의 중간에 있는 것처럼 외부 세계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며 벽이나 천장으로 막힌 폐쇄적인 공간, 백룸. 생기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곳에는 무지막지한 괴물이 살아 숨쉬고 있었고 그 공간을 어떻게든 목숨을 걸고 연구하는 비밀 집단도 있었죠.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 백룸에 대한 떡밥과 스토리가 점점 넓어지고 있는데요. 알수 없는 미지의 공간에서 뿜어져 나오는 소름끼치는 분위기 때문에 아직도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는 백룸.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이 백룸에 대해 관심이 있으시다면 원본 링크도 올려드렸으니 한번 영상을 시청해 보시는 게 어떠신가요? 지금도 조금씩 다음 이야기가 풀어지고 있고 나중에 스토리가 더 풀리게 된다면 다음 이야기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편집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린 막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